야, 성희야, 뭘 이렇게 많이 싸왔어?
나 이거 밑반찬, 오이지, 고추장아찌, 깻잎장아찌, 명이나물, 김치볶음.
아유, 장아찌란 장아찌는 다 싸왔구만.
맞아. <laughs>
야, 거기 현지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하지 그랬어.
아니야, 나는 근데 현지식도 좋지만 갑자기 나 우리나라고 먹고 싶으면 나 못 참아.
그래?
그리고 또 성미가 우리 비행기 표도 끊어주고 그랬잖아.
응.
내가 알아서 고마워가지고 겸사겸사 나 와장창 싣고 왔다.
응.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애들이 뭐 돈 좀 많이 챙겨주드나?
뭘 줘. 지네도 먹고 살기 바쁜데.
우리가 지네들 기를 때 말이야, 우리 안 먹고, 응? 그래도 우리 거 좀 덜 쓰고 지네 위해서 막 이렇게 했는데 엄마가 그래도 야, 친구 덕분에 이런 여행을 갈 때 지네가 조금 생색내면 좀 주니. 아유.
글쎄, 나도 좀 그러기를 바랬는데, 아, 뭐 어떻게 해.
응.
야, 넌 쪼까 받았냐?
난 조금.
그래도 안 받은 거보다는 낫다.
그래도 섭섭해. 너도 섭섭하지? 나도 섭섭해. 왜냐하면 내가 했던 기대치라는 게 있잖아, 사람은. 좀 그거에 못 미치니까 좀 섭섭해.
아, 그래, 그래도 난 얘 네가 더 낫다, 얘 나보다.
응. 그래, 우리 아이씨, 야, 아야, 다 잊어버리고 우리 즐겁게 가자.
어. 얘 왜 이렇게 안 오냐?
그러니까 얘 몇 시인데 이렇게 안 와. 어, 어.
Excuse me, I don't know how to speak Korean.
No, no, no.
Can you speak English?
아, 리를.
Okay, I need to exchange money. Where do I go?
아, 환전하려고요?
Yes, I need to exchange money.
오케이. 예, 예, 예. Go straight two block and turn right. Okay?
Okay. Wow, your English is so good.
아, no, no, no.
Thank you so much.
Oh, thank you.
Bye.
Have a nice day.
너 멋지다.
아이, 아니야. 아이씨. 어서 와.
얘들아, 안녕.
열심히 하고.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어서. 야, 너 안 오는 줄 알았다. 우리 가슴이 조마조마조마했다.
아니, 방금 들으니까 영어로 말하던데 뭔 일이야?
별일 아니고 그냥 내가 아는 한마디 그걸 그분이 물어보시더라고. 내가 그래서 그거 쌀라 했어.
확실히 얘가 영어 수업 받고 그러더니 더 잘해.
그러게.
아, 야, 부끄럽다. 야, 그러나 저러나 누구세요?
아,
멋져요.
나도 깜짝 놀랐어. 너무 이뻐서.
야, 그 정도는 아니야.
아이씨, 그건 아니다, 야.
넘어가네. <laughs> 우리 얘 덕분에 드디어 비행기를 탄다. 야, 야, 나 기내식 너무 하고 싶었어.
아, 그랬어? 아, 우리 호주 가서 아, 재밌게 놀다 오자.
간다!
Let's go!
기다려라!